이제 오늘은 초대교회에 대해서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대교회는 이천 년 역사 가운데 가장 건강하고 좋은 교회였고, 또 그 교회가 그렇게 큰 역사 이루어갈 수 있었던 것은 거기에 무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초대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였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지난주에 일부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초대교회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성령이 충만할 때 그 교회가 열두 명으로 시작해서 전 세계에 복음이 증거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 두 번째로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교회는 당연히 사랑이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사랑한다는 것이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또 교회 안의 성도 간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그런 사랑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세 번째는 기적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면 당연히 거기에는 기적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적이 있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알리는 그런 역사를 행했습니다. 또 하나 네 번째로는요, 부정이 용납되지 않는 그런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느냐? 본문에도 보면 성장하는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열두 명으로 시작된 초대교회가 수만 명의 교회로 성장하게 된 것은 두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가 있기 때문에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을 했던 것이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순교적인 전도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 가운데 성령이 역사함으로 초대교회는 부흥하게 됐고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역사를 이루어 갔던 것이죠. 교회 성장을 이야기할 때 풀러 신학교의 맥가브란 박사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는 교회 성장의 유형을 몇 가지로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는, 첫 번째로는 생물학적인 성장입니다. 생물학적인 성장은 뭔가 하면 우리 믿는 성도, 우리 기독교인들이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가 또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아서 자연스럽게 기독교인이 생겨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생물학적인 부흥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께서는요, 꼭 결혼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들, 결혼하셔야 됩니다. 어, 싱글에 대해서 자꾸 나 혼자 그냥 즐기다가 나 혼자 즐기고 유쾌하고 살게 그러다가 그냥 가면 되지, 결코 아닙니다. 사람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있고 우리를 만드시고 창조하신 목적은 그것이 아닙니다. 자녀를 낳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그 안에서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도록 만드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를 낳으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생물학적인 또한 성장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이죠. 또 하나 두 번째 성장에 대해서는요, 이동 성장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동 성장은 뭔가 하면 이제 도시에 사람들이 집중이 된다라거나 혹은 인구가 이동을 해서 그래서 그 현상으로 말미암아 이동 성장하는 거죠. 오늘날 우리 한국 기독교가 대부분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을 전도해서 구원받는 것보다 그것보다는 이동하는, 성도가 교회를 이동하는 그런 경향으로 성장하는 교회들을 볼 수가 있죠. 이것 또한 교회 성장하는 요소 중에 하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또 하나는요, 회심 성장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교회는 무엇보다 이것이 활발해져야 됩니다. 회심 성장은 안 믿는 사람이 전도를 받아서 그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생명 얻은 기쁨이 넘치고 그래서 성장하는 것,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물론 믿는 분들이 사정에 의해서 상황에 의해서 교회를 옮겨가는 것도 좋고 귀한 일이고, 또 기독교인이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아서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도를 통해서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을 받아서 성장하는 것이 정상적인 것이고 그것이 건강한 교회요 믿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세현교회가 초대교회처럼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교회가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흔히 쓸 때 성장, 성숙 그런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러면 이 성장과 성숙이란 말은 약간 의미가 다릅니다. 이 성장이란 말은 외형적인 그런 현상을 말합니다. 그 외형적으로 혹은 숫자적으로 성장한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성숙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적인 형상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적으로 영적으로 얼마나 성장하느냐, 그것은 성숙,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성장과 성숙은요, 따로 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두 가지는 동시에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또 상호 보완을 해나간다라고 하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어린이부 아이들이 키도 크고 그러면서 몸무게도 늘어나고 그러면서 인격도 성장하게 되고 또 삶의 철도 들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동시에 쭉 일어나는 거죠. 그것이 다 성장과 성숙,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성장했던 것처럼 우리 세현교회가 성장하고 성숙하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초대교회는요, 어떤 교회느냐? 든든히 서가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하죠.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가 든든히 서갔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첫 번째로는요, 환난을 흔들리지 않고 이겼다는 거예요. 어떤 환난과 시험과 고난이 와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초대교회는 박해받는 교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수많은 고난과 박해를 받다 심지어는 죽임을 당하는 순교까지 있었던 그런 교회가 초대교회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를 했고, 또 야고보 사도가 순교를 했고, 베드로 사도가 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고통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교인들이 박해를 받고 수많은 박해와 환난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너 예수 믿으면 죽인다라고 협박을 당하기도 하고 매를 맞고 놓아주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 환난 가운데서도 든든히 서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교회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어떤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신앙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내가 조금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고 나의 상황이 형편 여의치 못하고 내 계획과 내 뜻대로 안 되면 힘들어하고 그것 때문에 방황하고 열심을 잃어버리고, 그렇다고 교회를 떠나자니 그렇지 못하겠고, 그렇다고 신앙이 열심히 뜨거워지느냐 그렇지도 못하고, 세상과 교회에서 방황하는 그런 신앙생활하고 있진 않는지요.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살펴야 되겠습니다. 초대교회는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그들은 갖고 있었던 것이죠. 또 하나 두 번째로는요, 성령의 능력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었던 그 비결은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능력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갖게 했고, 그 능력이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이성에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신앙을 갖게 했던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은요, 균형과 조화를 통해서 하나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그 많은 환난과 고난이 있어도 함께 떡을 떼고 잔을 나누며 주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서로를 격려하면서 그 안에서 믿음을 지킬 수가 있었고, 그 능력으로 그들은 고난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고 죽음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여 성장하고 성숙한 믿음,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비옵긴 우리 세현교회가 성령의 능력에 충만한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충만할 때 우리 세현교회로 오는 사람마다 온전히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이고, 거듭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든든히 믿음이 세워져 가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세 번째로 초대교회가 든든히 서게 된 이유는 자기의 몫을 잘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정서적으로나 혹은 영적으로나 흔들리는 사람은 자기가 맡은 일을 제대로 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저런 환난과 시험이 있고 스파이가 있어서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인가 살피는 사람들이 있고 여러 가지 참 어려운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그가 믿음을 지키고 자기의 사명을 감당한다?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은 나의 심지를 굳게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고 그 심지가 흔들리지 않고 내게 맡겨진 바 사명을 감당케 하는 거죠. 잘 될 때에도 어려울 때에도 병약할 때에도 건강할 때에도 좋을 때에도 어려울 때에도 늘 주님께서 맡겨진 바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믿음으로 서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든든히 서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주 안에 든든히 서 있는가 나를 살펴야 되겠습니다. 우리 세현교회가 날마다 든든히 서가는 성도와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생각할 것은요, 초대교회는 평안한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죠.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에는요, 평안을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평안을 예를 들면 성읍이 평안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가정이 평안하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나라가 평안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태평성대라고 말하죠. 그래서 나라가 평안하고 안전한 그런 것을 말하죠. 또 하나는 사람이 사는 땅, 그 땅이 평안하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일이 잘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은 다 외적인 현상을 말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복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평안하게 하시고 우리 하는 일이 잘 되게 해서 평안하게 하시고 우리 나라가 평안하고 안전하도록 말씀을 해주시고 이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평안이 뭐냐? 그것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심령의 평안을 말합니다. 내 마음이 평안함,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 오늘 어린아이들이 성경 봉독을 해줬는데요. 근데 어린아이랄지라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할지라도 마음에 속이 상하고 화가 나면 어떻게 돼요? 소리 지르고 발을 구르고 나를 안아달라고 애를 쓰죠. 힘들다고 하는 거예요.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왜요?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심령이 평안하지 않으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외형적인 평안이 있어서 땅이 평안하고 하는 일이 잘 되고 또 나라가 평안하다 할지라도, 그렇다 할지라도 심령이 평안하지 못하면 그 모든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거 다 내게 줄 터인데 중요한 것은 너의 마음, 심령이 평안, 이것을 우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그 마음이 평안한 교회였다라고 하는 거죠. 환난과 시험과 고난이 있고 우리 믿음의 동역자가 죽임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고 쫓겨나기도 하고 도망가고 정말로 어렵고 힘든 상황인데 어떻게 교회가 평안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평안하여 든든히 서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내 삶의 환경은 고난이 많고 핍박도 많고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심지어는 죽임까지 당하지만, 미움을 당하지만, 억울한 일을 만나지만, 그러나 심령은 평안했다라고 하는 거죠. 심령이 평안하니까 순교할 수 있는 것이고, 심령이 평안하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괜찮은 것이고, 심령이 평안하니까 어려운 일을 만나도 능히 참고 견디고 이기는 자가 되는 거고, 심령이 평안할 때 그가 성장하고 성숙하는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강조하는 것이 우리의 심령이 평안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온 세계가 다 전쟁 때문에 시끄럽고 국지전 때문에 시끄럽고 전쟁의 도발에 불안함이 있고 나라의 경제, 정치 모든 것 어느 것 하나 마음 둘 곳이 없고 힘들다고 하는 이때에도 환경은 그렇지만 우리 주변은 그렇지만 우리의 심령은 주님의 은혜로 평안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이 이해하는 평안이 있었습니다. 그 환난과 고난과 시험 가운데서도 유대인들은 평안했다는 거예요. 초대교인들이 왜 평안했느냐? 첫 번째로는요, 이들이 이해하는 평안은 쉰다라고 하는 겁니다. 쉼이 있었다. 걱정 없이 두려움 없이 쉬는 것, 그것이 평안입니다. 이제 휴가철이 돼서 많은 성도들이 외지로 나가시더라고요. 해외로 나가고 밖으로 나가셔서 쉼을 갖는, 그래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데 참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휴가를 갔어요. 가족끼리 함께 휴가를 가서 충전도 하고 또 사랑을 나누고 함께 쉬는데, 그런데 갑자기 어, 집에 문 잠그고 왔나? 가스불을 끄고 왔나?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이게 쉬는 게 아니에요.
고민 고민하다가 안 되겠다, 빨리 집에 가자. 그리고 바리바리 다 싸서 집에 가버리는 거예요. 쉴 수 있겠어요? 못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쉰다라고 하는 것은 걱정 없이 두려움 없이 쉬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초대교회 유대인들이 그렇게 많은 환난과 핍박과 고난이 있는데 어떻게 염려, 근심, 걱정 없이 쉴 수 있었겠습니까? 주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있고 주님께서 그것을 해결하실 것을 믿고 주님께서 지키실 것을 믿으니까 쉴 수 있었던 거예요. 염려, 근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아라. 무려 성경에 삼백육십오 번이나 말씀합니다. 일 년이 며칠이에요? 삼백육십오 일이에요. 날마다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염려를 많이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성경에 삼백육십오 번에 걸쳐서 사랑하는 자들아 염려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셨겠어요. 오랫동안 그렇다고 해서 오랫동안 쉬어서는 안 됩니다. 평안하다는 것이 쉬는 것인데 할 일이 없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쉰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고문이고 고역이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쉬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쉼이 쉼이 되는 것이고 그 쉼이 충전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찬송가 사백십구 장에 보면은요, 윌리엄 쿠싱이 그런 찬송시를 지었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키시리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 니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그렇게 그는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항구적인 쉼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대인들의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 쉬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안전함입니다. 안전한 것을 가리켜서 평안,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평안한 것은 언제 어디에 있어도 평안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언제 어디에서나 안전한 곳, 평안한 곳 있습니까? 안전한 곳 없습니다. 안전한 것 같은데도 순간순간 불안이 엄습하고 두려움이 찾아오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요, 주는 나의 산성이요, 주는 나의 피할 바위요. 그래서 나는 그 주님께 피했노라. 나는 거기서 안연히 쉬리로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참된 평안, 안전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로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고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세 번째로는요, 유대인들은 언제 평안했느냐? 하나 되는 것, 그때 평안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가 되지 못하고 둘이 갈라지면 갈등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지옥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둘이 하나가 되겠습니까? 이것이 평안인데 둘이, 셋이, 넷이, 열이 어떻게 하나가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 되는 방법을 말씀해요. 십자가로 둘을 하나로 만들었으며 원수된 것도 십자가로 소멸하셨으며 둘을 화평으로 인도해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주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둘이 하나가 되고 화목하게 되어지고 원수가 다 소멸되어지고 평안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가 있으면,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가 된다 말씀하죠. 거기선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지 못하면은요, 순간순간 염려가 생기고 불안이 생기고 마음이 불편하고 힘든 거예요. 그러나 평안하면, 그러면 하나가 되면 평안이 찾아오고 그 안에서 염려 근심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초대교회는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심령과 가정과 교회가 언제 어디서나 평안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성숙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 또 하나는요, 성령의 위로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위로라는 말은 헬라어에 보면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가까이 있다, 가까운 관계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슬픔을 당한 사람에게는요, 미국 저 먼 데서 전화와서 어머 어떡해 위로받아 힘을 얻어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내 가까이 있는 이웃이, 가까이 있는 사람이 곁에서 함께 울어주는 그 사람의 위로가 진정한 위로가 되는 거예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가장 가까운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이 해주는 위로가 그 사람에게 힘이 되는 거죠. 그러면 누가 날마다 내 곁에 가까이 있으면서 그리고 나와 함께 변함없는 관계를 맺으면서 나를 도와주고 위로해 줄 수가 있겠습니까? 초대교회는요, 성령 하나님의 위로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든든히 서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 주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로하시되 성령의 임재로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위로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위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요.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 말하기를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환난을 이기게 하시고 환난 당한 자를 다른 사람들로 위로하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환난 당한 나를 성령께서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그 당한 환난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경험한 내가 또 다른 환난을 당한 성도를 격려하고 위로하도록 우리 안에 역사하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안에서 서로가 위로받고 위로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 주님의 교회가, 우리 세현교회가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살아 역사하는 교회요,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수가 더해가는 성장하고 성숙하는 든든한 주님의 교회, 든든한 성도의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십구 장을 함께 부르고 기도할 텐데요. 이 사백십구 장을 보면 윌리엄 커싱이라는 목사님이 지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지었는데요, 이 목사님의 아내가 해나 프로퍼라고 하는 사모님입니다. 근데 브루클린 지역에서 목회를 했어요. 한 십 년 동안 목회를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이 사모님이 무기력증이 찾아왔어요. 너무 무기력해서 힘든 거예요. 얼마나 무기력했느냐면 걷기조차 힘든 거예요. 말하기조차도 어려운 그런 무기력증이 쭉 빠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사랑하는 아내가 너무 고통스럽고 아파니까 사역지를 옮겼습니다. 시골로 옮겨서 좀 공기가 맑고 좋은 곳에서 그래서 요양을 하면서 목회를 하자. 그리고 시골교회로 요양지로 옮겼습니다. 근데 시골교회에서 목회를 하는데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느 날 사모님이 결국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충격을 받아서 이 커싱 목사님이 성대가 마비가 되고 목소리가 안 나오게 된 거예요. 말을 못하게 됐습니다. 아니, 목사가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찬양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목소리가 안 나오니 어떻게 목회를 하겠어요? 결국은 목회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죠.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시고 그를 위로해 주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지금까지 내가 목회하면서 겪지 못했던 하나님의 위로를 내가 받았다. 그리고는 그가 성령의 위로 가운데 말씀하신 음성을 들었습니다. 커싱아, 받아 써라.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그래서는 받아 썼는데요, 그것이 바로 오늘 부를 찬송가 사백십구 장의 가사입니다. 그는 그 말씀을 읽고 또 읽고 그래서 고백하기를 시편 십칠 편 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날개 아래 편히 쉰다는 것을 고백하며 이 찬송을 부르고 그가 힘을 얻게 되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송가 사백십구 장 우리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주님의 위로를 받으며 찬양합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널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끈을 자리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아멘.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끈을 자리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끈을 자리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우리도 함께 성령 충만, 성령의 능력을 주시도록 주의 평안으로 성령의 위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함께 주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